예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
계속. 예, 오늘은 우리가 주의 장막을 사모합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 시의 제목을 보면 고라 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라 이렇게 예, 되어 있는데, 예, 이것은 예, 여호와의 전 예루살렘을 찬양하는, 예, 사모하는 그러한 어, 찬송 시입니다. 어, 그 가운데서도 가장 아름다운 어, 시편이라 사람들은 그렇게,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에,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도 시인과 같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그러한 성도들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하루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시인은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에서 이와 같이 노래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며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시인이 하나님의 궁정을 사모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모한다는 말은 사랑한다, 하나님을 기다린다, 그리고 기대한다 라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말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 하나님의 궁정을 사모한다는 말은 단순히 건물로서의 궁전, 하나님의 전을 사모한다는 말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들으신 분들은 상상하셨겠지만 이것은 그곳에 계시는 하나님을 내가 사모하고 사랑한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마음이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시인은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며 그 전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다고 그랬습니까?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전에 사는 사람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축복의 첫 번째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 축복의 첫 번째는 우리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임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에, 며칠 전에 에, 저희 집사람이 뭐 이제 간증을 이렇게 방송에서 이렇게 듣는 거 얘기 하나 해주는 거 있어서 제가 생각나서 아, 말씀 드려볼까 합니다. 어, 최강이라는 여자 배우가 있죠? 아십니까? 그래서 그 여자 배우가 어디서 간증한 걸 <coughs> 이렇게 들었는 모양이에요. 이제 이 배우가 어, 간증을 들어보니까 얼마나 그럴 것 같지 않은데 정신적으로 이제 배우로 살면서 스트레스도 많고, 특히 연예인들이 이렇게 스트레스가 많은가 봐요. 예, 그래서 뭐 공황장애 뭐 일반적으로 지금 얘기하고 막 그런 단계까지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공황장애 이제 흔한 얘기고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에, 굉장히 어, 힘들었다고 합니다. 정신적으로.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보통 예수 안 믿을 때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힘들면은 뭐 합니까? 뭐 하죠? 흔히 우리 생각하는 거. 술 먹고, 담배 피고, 그 다음에 뭐, 뭐 춤추고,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거잖아요. 좀 그래서 좀 건전하게 뭐 스트레스 푼다면 운동하고, 아니면은 뭐 어디 산과 들로 이렇게 가고, 에, 뭐 등산하고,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에, 이, 이 분도 너무 스트레스가 많고 힘드니까 아, 술, 담배 피는 걸로 어, 시간을 좀 보낸 적이 있나 봐요. 네. 그런데 어, 어느 날 술, 담배를 실컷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내가 왜 이것을 하고 있지? 네, 내가 왜 지금 술 먹고 담배 피고 있지? 이게 나한테 무슨 도움이 되고 뭔 유익이 있지? 어, 그 생각이 들면서 그냥 어, 그날로 갑자기 끊었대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서 그게 어떻게 이렇게 쉽게 끊어지나 할 에, 생각이 들긴 했지만 어쨌든 어, 그랬답니다. 예. 그리고 고백하는 게 뭐냐? 힘들고 스트레스 받을 때 정말로 술 먹고 친구들과 어울리고 담배 피고 이렇게 하는 예, 일반적인 그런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는 이런 스트레스 해소 예, 이런 것들을 해봤는데 그때뿐이라는 거예요. 그때뿐이더라. 그 시간이 끝나고 나면 예, 다시 힘들고 예, 어떻게 예, 마음에 평안도 없고 예, 그렇다는 고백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교회 나가고 어떻게다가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는데, 그랬는데 술, 담배 안 하고 아, 신앙을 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기가 아, 믿음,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부터는 어, 마음의 평안이 왔더라. 아, 그런 고백을 하더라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왔대요. 이유는 모르겠대요. 왜 그런지. 근데 에, 술, 담배 할 때 가졌던 그런 어떤 에, 잠깐의 그러한 어, 뭐라고 해야 됩니까? 뭐 망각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스트레스가 풀렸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하고는 이제 종류가 다른 거죠. 그거 안 해도 어, 설명은 할 수 없는데, 예, 내가 뭐라고 다른 사람에게 뭐 이렇게 합리적으로 이렇게 예, 과학적으로 입증을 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예수 믿고 어, 그 안에 거하니 내가 마음이 예, 편하고 예, 그냥 그렇더라. 아, 그렇게 원래 이제 말하는 스타일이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갑자기 내가 왜 술 먹고 있지? 그러면서 끊어버리고, 예, 그리고 또 예수 믿으니까 내가 설명은 할 수 없지만 그렇지만 항상 마음이 평안해지고 예, 이렇게 하는 것을 자기가 체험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 믿으면 마음의 평안의 축복이 있죠. 그걸 갖다가 우리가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런지. 예. 원래 신앙이라는 것이 에, 과학적으로 입증되거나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그렇지만 에, 그것을 우리가 몸소 체험하면 알 수 있는 것이죠. 예. 우리 성경 찬송가에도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그 찬송 있잖아요. 그 찬송처럼 여러분, 예수 안에 있으면 평안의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함, 그것이 있는데 또 어떤 사람들에게 그러한 축복이 있느냐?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고 여호와의 전에 사는 사람들, 주 안에 거하는 사람들에게 그러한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종종 인용하는 말씀이지만 유명한 성 어거스틴이 있지 않습니까? 이 어거스틴이 정말로 철학사에서도 유명한 사람이지만 신학에서도 얘기하지 않고는 넘어갈 수 없는 그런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어거스틴의 생각, 이러한 신학 사상이 어떻게 보면은 중세 천년을 지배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아주 중요한 신학사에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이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떻습니까? 아버지는 어, 불신자였습니다. 불신자. 예. 그리고 막 그 뭡니까? 예, 요즘으로 말하면 뭐 술 취하고 뭐 방탕하고 이런 생활을 했던 그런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는 어떤 어머니였어요? 신앙이 기독교 신앙으로 아주 어, 충성, 충성스러운 그런 모니카라는 그 어머니. 이 둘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는 완전히 개차반이고 <laughs> 하나는 그래서 잘 믿는 그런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태어나서 이제 어려서 신앙을 가지다가 기독교 신앙의 회의를 품고 나름대로 이제 진리를 찾아서 방랑을 떠나는 것입니다. 떠나가지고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온갖 범죄를 저지르고 못된 짓 다 하고, 그리고 열여섯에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어거스틴이 사생아를 낳았습니다.
요즘 같으면 뭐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 사상자를 낳았다고 그러면 저거 완전히 개 엑스엑스네 이렇게 말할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사람이에요. 어, 그런 사람이 이제 삼십이 되어서 삼십쯤에 에, 다시 에, 교회로 돌아오게 됩니다. 에, 그리스도의 품으로 돌아오고 신앙을 다시 회복하게 되죠. 에, 고백하기는 자신의 어머니의 기도 때문이었다 그렇게 말하는데, 그 삼십쯤에 신앙을 다시 회복하고 주님 품에 안기어서 어, 교회로 돌아와서 쓴 책이 유명한 고백록이라는 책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고백록이라는 책에서 어거스틴이 초기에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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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몇 구절 사이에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예, 내가 주님 품 안에 안식을 얻기까지 내 마음에 평안이 없었나이다 라는 구절이 나와요. 이건 제가 자주 인용하는 구절입니다. 어거스틴이 그 고백을 한 거예요. 삼십 년을 세상에서 어, 헤매면서 다니다가 에, 최종에는 마니교까지 갔다가 거기에서도 진리가 없다는 걸 깨닫고 다시 이제 신앙을 되찾아 돌아왔는데, 그러고 나서 쓴 책의 첫 머리에 내가 주님 품에 안식을 얻기까지 어, 내 마음에 평안이 없었나이다라고 고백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주님 품 안에 다시 돌아와서 비로소 참으로 내가 찾던 그것을 찾았다. 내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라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네. 이 위대한 철학자요 신학자인 어거스틴이 그러한 체험의 고백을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할 것은 무엇이냐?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전, 하나님이 계신 이곳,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전에 거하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마 우리 성도들 가운데에서도 젊은 시절에 술 좀 먹고 담배 좀 피고 뭐 그럴 수 있죠. 여러 가지로 하여튼간에 세상적으로 살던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은 어려서부터 교회 나와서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신앙생활 하신 분들도 있고 하실 것이에요. 그런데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 나와가지고 이렇게 평탄하게 아무 문제 없이 산 게 너무 불만이다. 좀 세상에서 즐겨도 보고 세상의 것도 좀 맛도 좀 보고 세상이 어떤가 좀 알고 그렇게 에, 에, 지냈으면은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한다. 아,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그렇게 얘기해요. 에, 그거 그런 소리 하지도 마라. 너 세상에서 어, 즐기고 세상에서 정말로 애쓰고 세상에서 방황하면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네가 몰라서 그런다. 정말로 인생을 평탄하게 산 것은 축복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서로 상반된 입장에서 서로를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런 분들도 있고 저런 분들도 있고 여러 경로를 통해서 예수 믿고 또, 어, 오늘같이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어, 또, 어, 믿는 사람으로, 어, 살게 되는 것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다른, 음, 경로가 있겠지만 여러분, 그러나 결론적으로, 예, 하나님의 안에 산다는 것 얼마나 복된 일인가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니까 시인이 이렇게 노래하죠. 오 절에서 칠 절 보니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는 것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궁정을 사모하고 주 안에 사는 사람들의 두 번째, 세 번째 축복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 능력을 주신다라는 고백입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앞길에 형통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잘 믿는 사람들에게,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딴 근심 없을 뿐만 아니라 평안이 있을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또한 우리의 앞길을 탄탄대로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형통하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힘든 거 많습니다. 어려울 때 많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려움도 이겨내고 승리하는 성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기 보면 눈물 골짜기로 다닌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 눈물 골짜기를 다른 말로 바카 골짜기라 이렇게 각주에 써 있는 것을 여러분이 보실 것입니다. 근데 이 바카라는 골짜기는 어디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은 순례자들이 쉬어가는 그런 마른 땅이었다라고 그렇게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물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혹은 우리가 쉴 만한 그곳을 다닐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단비와 축복을 항상 내려주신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이 절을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샘과 비는 하나님의 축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은혜의 샘, 은혜의 단비, 이런 표현들이 구약에는 자주 등장합니다. 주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신다 그렇게 말씀하는가 하면 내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에게 그리고 악인들에게도 동일하게 비를 내시는 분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샘과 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은혜, 이것을 상징하는 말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이 구절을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 것으로 해석하든 아니면 박하 골짜기, 다시 말해서 우리가 쉴 만한 그러한 골짜기로 지날 때에다로 라고 해석하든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우리에게 은혜의 단비를 내려주신다. 우리에게 은혜의 샘이 솟아나게 하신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얻어 살고 또 형통하는 복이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 교회가 두 가지 성경 구절을 항상 이제 말씀하자고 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있어요. 하나는 뭡니까? 마가복음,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예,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아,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는 말씀이 거기 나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는 말씀이 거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곳에 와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 안에서 평안과 위로를 받고 또한 새로운 삶과 용기를 얻어서 세상에 나아가서 크리스찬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형통하는 축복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인은 마지막으로 간구하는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런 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거기 시인의 기도와 같이 기름 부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구약의 기름 부은 자들은 딱 두, 두 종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에게 기름을 부었느냐? 왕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누구에게 기름 부었냐? 제사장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또 어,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뭐냐? 네. 두 번째 기도의 제목은 정직하게 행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위정자들을 위해서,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도 정직한 자로 이 세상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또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자신의 삶을 위해서 기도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 주절을 보면은 시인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를 의지하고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평안과 위로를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용기도 주시고 우리 앞길을 평탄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참으로 지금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지 마십시오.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궁정을 사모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전에 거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주의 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삶을 위해서, 미래 세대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쉬지 아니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정직하게 살아가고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백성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